그래서 저기 한번 하고 가야지.
예. 예, 한번 하고요.
예.
예.
한 젓가락 해야지.
자, 자, 제가 김대중 묘 파묘하라.
예. 예, 예. 예.
그러면 여러분들 파묘하라, 파묘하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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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다음에 대한민국
예.
역적 역적 김대중,
북한 핵무기 만들 북한 핵무기 후원자 김대중 아, 파묘하라.
간첩 김대중, 간첩 김대중.
예.
근데 그게 변화가 안 된다.
예.
제가 빨리 오세요.
예. 음.
나를 팔아먹은 것들.
음.
왕빨대들 빨대.
아유,
국민 세금 빡빡 빠는 왕빨대 왕 아, 왕빨대들.
음.
자, 빨리 오세요.
아, 이제 왔습니다.
아휴, 힘듭니다, 힘들어.
자, 여러분들, 우리가 지나가면서 아, 도저히 우리가 그냥 지나갈 수 없기 때문에 그 김대중은 대한민국의 역적입니다.
네, 박수영님 감사합니다.
북한의 네. 핵무기를 만드는데 최대 후원자였고, 네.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는데 상당히 큰 그 역할을 하다 보니까 대한민국에서는 역적입니다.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자, 북한 핵무기로 대한민국을 위태롭게 만든 김대중 파묘하라!
간첩입니다.
파묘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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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한민국 적화 일 등 공신 김대중 파묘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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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한 핵무기를 만들면 책임지겠다는 김대중 책임져라! 파묘하라! 파묘하라!
파묘하라!
네. 네. 북한 핵무기를 만들면은 자기가 책임지겠다는 김대중은 파묘하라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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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됐습니다. 자양저 앞으로 가.
아, 오늘 신년부터 기분이 좋네.
화내자!
아, 스트레스 확 풀리네, 그냥.
화내!
아,
아, 꼴보기 싫게 왜 일단 묻어나서.
때 탄핵하네. 아, 부가 참치합시다. 자, 국제사회의 큰 골칫거리를
야, 역시.
선생님들 여기서 구호를 하시면 안 돼요.
안겨준 평양에게
아, 예, 죄송합니다.
예. 여기 집회 장소가 아니잖아요.
핵무기를 제공한 자
예.
구호하시면 안 됩니다.
김대중입니다.
예.
아, 개인적으로 하는 건데, 뭐.
에? 자, 지구의 골칫덩어리
근데
구호가 아니고,
김정은에게
역적의 묘에는 화환이, 화환이, 화환이
소리의 소리, 외침이에요, 외침.
제공한 게
보니까 화환이 빼곡하게
아니, 외침, 외침.
김대중입니다.
어.
있더라고. 화환이. 역적의 묘에는.
역적.
얘 구호가 아니야, 이거.
음, 음.
무슨 구호라 그래.
예.
한 맺힌 국민들의 소리인데.
그거 아니지?
아, 참.
아이고 뭐 저기 뭐 아이고 찌끄러기들 많이 왔네.
아. 아.
건가?
아이고, 진짜 찌끄러기들 많이 왔네.
많이 왔네.
똘마니들 많이 왔네. 북한은 핵을 만들 의지도 만들 능력도 안 됩니다. 만약에 북한이 핵을 만든다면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김대중.
아이 찌끄러기들 말이야.
<laughs> 아, 아줌마한테 안 돼, 이 사람들아.
아니 무슨 정숙. 야, 우리 정숙 좋아해.
예, 이, 이수한님이신가? 예, 이수한님 감사합니다.
정숙하래 우리들은. 아유,
아, 김대중묘를 파묘하라. 아, 또.